안녕하세요, 레게 원정대입니다. 오늘 이 포메리안 곰돌이 컷을 한 포메리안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러면 준비물은 모양자, 지우개, 연필, 네임펜, 그리고 볼터치랑 이렇게 귀를 색칠해줄 핑크색 색연필. 모양자랑 색연필은 그냥 원하시는 분만 사용하면 돼요. 근데 이걸 하면 더 자세히 더 예쁘게 나오겠죠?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얼굴을 할 모양자로 얼굴을 그릴 거예요. 제가 동그라미를 잘 못 그려서요. 모양자로 할 거예요. 모양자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리면 돼요. 아, 이렇게 그려주고, 다음 이제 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곰돌이는 어, 이렇게 귀가 많이 삐죽하지 않고 이렇게 좀 납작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귀 속에 같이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. 그 다음 눈을 그려보겠습니다. 눈은 좀 위엔 좀 아니고 좀 이쪽 아래쯤에 이렇게 색칠도 그 다음 코 이렇게 길쭉한 동그라미 이렇게 여기 하얀색으로 조금 안 칠해줬어요. 그 다음에 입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까지 해주면 돼요. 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된 부분 이것 좀 지우겠습니다. 이렇게 됐네요. 눈이 좀 지워졌네요. 다시 칠해주고 그 다음 몸통을 그려볼 거예요. 자, 몸통은 일단은 이 눈이랑 코 사이쯤에 코쯤에 이렇게 쭉 내려가줘요. 그리고 곰돌이처럼 이렇게 살짝 뚱뚱해 보이는 정도? 너무 내용명이 안 되고요. 이렇게 살짝 둥글게 귀엽게 그려주면 됩니다. 자, 좀 너무 기네요. 여기 안쪽에 하나 다리도 이렇게 작게 그려주겠습니다. 자, 그럼 몸통 완성됐죠? 근데 뭔가 허전해요. 꼬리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 작대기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다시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모아주면 꼬리가 완성돼요. 좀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꼬리가 완성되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뭔가 허전해요. 너무 연해요, 색깔이. 그래서 좀 더, 좀 더 예쁘게 꾸며주려고 이렇게 네임펜으로 테두리를 한 번 더 이렇게 따라 그려주면 됩니다. 그러면 다시 따라 그리, 다 따라 그리고 다시 올게요. 자, 근데 보시면 이제 다 따라 그렸는데요. 이렇게 연필 자국이 이렇게 좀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지워줄 거예요. 네임펜은 지우개로 안 지워져가지고 좋아요. 자, 그러면 일단 다 지워주겠습니다. 자, 다 지웠어요. 네, 이제 그 다음에 볼터치 해주겠습니다. 귀도 색칠해주고 이렇게, 그리고 입도 같이 색칠해주겠습니다. 입을 색칠하고 귀도, 그리고 볼터치는 하고 싶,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됩니다. 볼터치는 연하게. 자, 볼터치까지 이제 다 됐어요. 자, 그럼 한번, 그러면 이렇게 완성인데요. 네, 이게 좀 더 잘 완성된 것 같네요. 이제 다시 한번 혹시 보여드릴 테니 보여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거 말고 이거 한번 보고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. 지금 멈추고 한번 좀 더 잘 된 걸로 한번, 만약에 실패했으면 이거 보고 다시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